아멘. 아, 놀랍습니다. 너무나 큰 은혜가 되어집니다. 잘한 줄 알았지만은 이렇게 잘한 줄 몰랐습니다. 우리가 조금 전에 친 박수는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박수고요. 이번에는 잘했다고 박수를 한번 해줍시다. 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지난 주일은 부활절이었습니다. 부활절을 지내면서부터 50일 동안을 기쁨의 50일 이렇게 이름을 붙여놨습니다. 지금 저나 여러분은 기쁨의 50일을 지나고 일주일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 일주일 지나면서 여러분 진짜로 기쁘셨는지, 억지로라도 기뻐했으면은 정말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좋아하셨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자녀를 길러보면은 자녀들이 늘 밝고 웃으면은 부모가 흐뭇합니다. 그러나 아이들이 정말 찌푸리고 있고 걱정이 가득하면은 부모도 같이 가슴 아파합니다. 자녀의 얼굴이 훤하면은 부모에도 기쁨이 되듯이 우리가 기뻐하면 하나님께서 영광 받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부활절부터 성령 강림절까지, 즉 3월 31일부터 5월 19일까지는 기쁨의 50일. 그래서 여러분 거울을 보고도 자꾸 기뻐하세요. 하나님의 걸작품이다. 하나님 어떻게 이런 작품을 만드셨을까? 눈썹도 위에다가 붙여놓은 거 감사합니다. 밑에다 붙여놨으면 비가 오면 다 들어가 버릴 텐데, 콧구멍도 뒤집어 놨으면 비가 오면 난리가 날 건데 콧구멍도 이렇게 해주시고, 우리라 하면 걸을 수 있게 하시고 찬양할 수 있게 하시고, 우리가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기쁨이 충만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절기는 초대교회부터 이어지지만은 초대교회에서는 옛날에 대림절이라든지 사순절을 굉장히 귀하게 여겼는데, 기쁨의 50일 이 절기는 대림절보다 앞에, 사순절보다 먼저 만들어진 절기입니다. 정말 성령 받은 우리들, 부활의 주님을 만난 우리들은 기뻐하며 살아가거라 하는 그런 날이기도 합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 부활한 이후에 너무 좋은 거예요. 여기서도 저기서도 예수 부활했다고 예수 부활했다고 막 자랑질하면서 너무 신바람 났던 그런 날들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마지막 네 번째로 보면은 이런 부활절이 우리에게 기쁨의 승리의 날인데, 이 삶 속에서 실제적으로 나는 예수 때문에 기쁘지, 세상 일에는 걱정이 되고 세상 일에는 염려가 되지만은 예수 때문에 기쁘지, 그러면서 내가 하나님께 고백하는 것, 이것을 응답적인 그리스도인이라 그렇게 표현합니다. 반응적인 그리스도인이라 응답적인 그리스도인.
제가 우리 아이가 클 때 문자를 보내는 거예요. 문자를 보낼 때 성경 구절도 였고 성경에 있는 단어를 가득 채워서 아들에게 축복의 문자를 보냅니다. 참 가관이 아닙니다. 답이 잘 안 와요. 답이 오면은 뭐라고 오느냐? 동그라미 한 개에다가 기역 한 개, 오케이. 이걸로 오는 거예요. 나는 40글자, 50글자 만들어 보내는데 오는 거 보면은 참 가관이 아니에요. 어떨 때는 보내면은 동그라미 한 개만 와. 응. 나는 니를 사랑한다, 너에게 축복한다 했는데 응. 그래서 야, 이게 참 아들이라고 하는 것이 뭐 이렇게 이러냐. 근데 어느 날 제가 문자를 또 가득 보내도 카톡도 보내도 답이 안 오는 거예요. 답이 안 오니까 누가가 더 답답하냐? 아들이 답답하겠어요? 애비가 답답하겠어요? 애비가 답답해요. 그래도 지내놓고 나니까 동그라미 한 개가 오는 게 나한테는 기쁨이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한량없는 은혜를 주셔도 우리가 아멘 한 글자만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 것에 대해서 고마워하면서 할렐루야 이 단어 하나만 올려드려도 하나님의 큰 기쁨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데 얼마나 우리에게 이 감격의 축복을 주셨습니까? 믿음 안에서 보면 다 은혜가 아닌 것이 없어요. 믿음으로 바라보면 다 은혜가 되어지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고 계시는구나. 세상살이가 힘들고 고통스러운 건 누구나 다 겪어보지 않습니까? 저분은 걱정 없지. 여러분, 걱정이 있어요. 저분은 다 형통하겠지. 그렇지 않아요. 다 아파. 저분은 꽃길만 걷는 것 같지만은 그렇지 않아. 저분은 비단 위에 꽃만 뿌리면서 살아가는 것 같지만 다 나름대로 아픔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땅에 있는 우리, 흙을 밟고 다니는 우리들은 육신적인 연약함과 아픔으로 고통을 당할 때가 참 많습니다. 일이 잘 안 풀려져서 실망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떤 단어를 쓰느냐? 절망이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이 절망이라고 하는 것은 가슴 치면서 막 긴 한숨을 내쉬는 것. 하, 진짜 속상하다. 진짜 일이 꼬여도 너무 많이 꼬인다. 진짜 힘들다. 이게 절망이기도 합니다. 요즘은 폭망이라고도 쓰지만은 절망. 여러분, 절망보다 더 어렵고 무거운 거 있습니다. 허망하다는 겁니다. 허망하다는 말은 너무너무 고통이 크고 커서 살 의미가 없어. 내가 살아야 가야 되느냐? 살 의미가 없다. 살아야 할 의미를 다 잃어버리고 상실해버리고 지쳐있는 것을 허망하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여러분, 의지했던 남편 세상 먼저 떠나갔을 때, 야, 그 한 분 남편 보고 살아왔는데 애들은 아직 어리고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이게 허망한 거죠. 아내를 먼저 보내고 고생하는 남자분, 세탁도 자기 손으로 해야 되고 밥 한 그릇이라도 자기 손으로 만들어야 되고, 저녁이 되어서 집에 들어가면 불 꺼진 캄캄한 방을 문을 열고 들어갈 때 그 씁쓸함, 당해 본 사람, 경험해 본 사람만이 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살아보려고 발버둥 쳤지만은 의지했던 대상이 쓰러지고 넘어지고 내가 의지했고 따라갔던 그분이 먼저 세상을 떠나갔을 때 여러분 얼마나 마음 아프고 힘들었겠습니까? 오늘 제자들의 삶이 그런 삶입니다. 예수님과 자기의 삶은 바늘과 실이었습니다. 실과 바늘이었습니다. 그렇게 동고동락하면서 살았는데 예수님이 오셔서 이 세상에 평화를 주실 줄 알았습니다. 메시아로 오셨으니까 이 땅에 우리가 로마의 압제하에서 고생하고 있는데 여기서 민족 해방 지도자로 나올 줄 알았습니다. 다윗처럼 위대한 지도자가 되어서 백성들에게 뭔가 보여주는 지도자로 예수님이 오신 줄 알았습니다. 그 예수님을 3년 함께 다니면서 함께 먹고 함께 자는데 어느 날 예수님이 붙들려 가는 거예요. 재판을 받는 거예요. 끌려가는 거예요. 사람들이 침을 뱉고 돌멩이를 던지고 끌고 가면서 채찍질을 하고 끝내는 골고다 언덕에 가서 십자가에다가 달아서 머리에는 가시면류관을 쓰시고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고 얼마나 얼마나 절망 속에 있는지. 그리고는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 만들어 놓은 무덤에 예수님을 장례 지내버렸습니다. 제자들이 가정도 버리고 따라갔더랬습니다. 배도 버리고 따라갔습니다. 직장 세관도 버리고 따라갔습니다. 친척도 부모님도 버리고 따라갔는데 그 예수님과 함께 멋진 세상을 이룰 줄 알았지 이런 세상이 올 줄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그래서 두 명의 제자가 고향으로 엠마오로 가는 거예요. 어떤 제자는 고기 잡으러 갔고 어떤 제자는 다시 돈 벌러 갔지만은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이 가면서 실망합니다. 우리가 이럴 줄 알았으면 따라가지 말걸. 우리가 예수님이 이렇게 허무하게 죽을 줄 알았으면 내가 왜 예수님을 따라다녔어? 3년은 난 헛세월을 보냈다. 3년은 난 썩은 세상을 보냈다. 그들이 실망해서 엠마오로 쭉 가고 있는 거예요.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했지만 위로가 안 되는 거예요. 두 사람이 말을 주고받지만 거기에 소망이 없는 거예요. 두 사람이 자기의 마음을 털어놓지만 거기엔 길이 없는 거예요.
완전한 절망 속에서 가는데 웬일입니까? 한 분이 나타나시고 한 분이 같이 걷게 된 거예요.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면서 마음에 막 불이 붙여지고 뜨거움이 오는 거예요. 도대체 어디 이런 분이 있을까? 어떤 이런 말이 있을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다시 부활하셨다 그러더라. 사람들이 예수님은 승리하셨다더라. 이런 소문도 전해주면서 제자들이 그럴 일이 있겠나? 그럴 일이 있겠나 하는데 웬일입니까? 말씀을 들으면 들을수록 심령이 뜨거워지고 심령의 변화가 오고 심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과 함께 앉아서 식사를 하는 거예요. 식사를 하다가 발견을 했습니다. 이분이 누구냐? 메시아 예수였습니다. 이분이 십자가에서 달리셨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이셨습니다. 아이고 예수님, 예수님, 우리가 몰랐습니다. 우리가 미처 몰랐습니다. 절망 속에서 살았는데 예수님이 여기에 계시군요. 좌절 속에 살았는데 예수님이 나와 함께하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군요. 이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 사랑하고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얼마나 아파하고 얼마나 힘들어하며 세상을 살아왔겠습니까? 제자들의 삶이 지쳤듯이 저나 여러분의 삶도 지칠 때가 있습니다. 교회 별것도 아니야. 내가 어릴 적부터 교회 다녔지만은 괜히 엄마 아빠 따라다닌 것 같아. 친구들이 말합니다. 네 아직도 교회 다니느냐? 그럴 때 괜히 부끄러움도 느끼게 되어지고, 내가 예수 믿는 종교인으로는 자랑하고 싶은데 예수 안에 정말 성령의 사람 그리스도인으로는 자랑할 자랑거리가 없어져서 기죽어 살고 주눅 들어 사는 우리의 삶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힘을 주고 있습니다. 어떨 때는 예수 때문에 신바람 나는 것 같았는데 어떨 때는 예수님 때문에 고개를 들 수 없고, 어떨 때는 예수님 때문에 찬송도 하고 노래도 했는데 어떨 때는 다 귀찮다. 나 혼자 살아가기도 힘든데 무슨 예수는 예수야. 내가 이렇게 절망 속에 살아가는데 무슨 기도는 기도냐, 무슨 찬송이야, 무슨 예배냐 하면서 우리가 흐트러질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나의 상식에 맞지 않고 나의 지식에 맞지 않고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의지와는 상관이 없는 주변 상황을 보면서 우리도 지쳐 주저앉아 있을 때 있고 모든 것에 대해서 포기할 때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우리에게 부활의 주님이 오늘 오셔서 여러분에게 영안을 밝혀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에게 새 힘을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꿈속에서라도 주님이 나타나셔서 여러분에게 응답하여 주시고 불의 성자, 불의 사람, 불의 능력의 성도를 만들어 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에게는 다 끝난 것 같지만은 주님은 절망 속에 끝난 것 같은 우리 속에 오셔서 역전에 능하신 주님께서 마지막에 승리의 삶으로 이끌어 주실 예수님을 저는 믿습니다.
저는 지금 이 시간에 제가 은혜 받은 세 사람의 삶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한 사람은 콜린스라고 하는 사람이고, 한 사람은 파스칼이라고 하는 사람이고, 한 사람은 루이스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먼저는 콜린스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프랜시스 콜린스, 게놈 지도를 만든 유전학자, 세계적인 유전학자입니다. 얼마나 공부를 많이 했고 세계 인류 모든 삶에 이바지한 유명한 과학자가 아니겠습니까? 사람들이 말했습니다. 제자들이 말했습니다. 진짜 예수님 부활했냐고. 예수님 부활을 어떻게 믿겠느냐고 했을 때 콜린스는 말합니다. 사랑하는 제자들아, 꽃나무에서 꽃이 피는 것, 그거 기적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없다. 꽃나무에서 꽃이 피는 것 받아들이는 것이다. 나는 믿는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 하나님 손에서 자연적으로 된 것이고 하나님이 친히 하신 것이다. 꽃나무에 꽃을 받아들이는 마음이 있다면 예수님의 부활을 내가 왜 받아들일 수 없겠느냐. 콜린스는 제자와 주변 사람들에게 이런 부활의 주님을 고백하고 감동을 주었다기에 저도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훌륭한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믿음 안에 가장 중요한 삶이 예수 안에 있는 것을 고백하며 살았다니 저는 배우고 은혜 받게 되었습니다. 또 한 사람은 파스칼입니다. 파스칼이라고 하는 사람은 30대에 인생의 삶이 뭔지 의미가 없었습니다. 방탕했습니다. 제 마음대로 살았습니다. 인간의 이성과 자기의 욕심과 자기의 생각이 최고인 줄 알았는데 살아보니까 자기 마음대로 되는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한동안 방탕했습니다. 갈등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럴 때에 부활의 주님을 누군가 소개해 주어서 부활의 주님을 만나면서부터 그가 은혜를 받고 그렇지 이런 역사가 있구나 하면서 그가 죽은 뒤에 파스칼의 유품에서 이런 글귀가 나왔습니다. 하나님은 철학자의 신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수학자의 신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리고 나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서서 있을 때는 만나주지 않았습니다. 내가 엎드렸을 때에 하나님은 내게 다가오셨습니다. 교만할 때는 나는 하나님을 몰랐습니다. 파스칼은 자기가 엎드려 겸손해질 때 나의 하나님임을 고백하고 부활의 주님을 믿게 되어졌습니다. 세계적인 사상가 C.S. 루이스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다음 그림을 한번 보시면은 여러분께서 한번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주십시오. 시작.
죽음과 심판의 문제를 인식한 사람만이 부활의 의미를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죽음도 알고 실패도 알고 이 세상의 절망을 알면은 절망 너머에는 부활이 있는 것도 믿게 되어지고, 죽음을 알게 되면 죽음이 끝이 아니라 그 너머에 부활이 있고 영생이 있는 것을 믿게 되어집니다. 저는 콜린스나 파스칼, 루이스의 이 신앙 고백을 보면서 그래, 나도 부활의 주님을 믿지. 우상 숭배하는 가정에서 태어나서 18살까지 제사만 지내고 무당 앞에서 엎드려 절만 하던 제에게 부활의 주님을 전해준 분이 예수가 부활했다고 예수가 구주라고 전해준 것이 얼마나 고맙게 느껴지는지, 저는 오늘까지 50년의 목회 생활 속에서 이 부활의 주님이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이 부활의 주님 때문에 삶의 의미를 찾았고 부활의 주님 때문에 용기가 생겨졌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31절에서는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줍니다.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나. 부활의 주님이 영의 주님으로 나타나셔 저들의 영안을 열어주셨고, 다음 성경 귀절 32절에 보면은 말씀을 전해주고 엠마오 도상에서 말씀을 풀어주실 때 그들의 심령에 뜨거움으로 체험되어지고 영적인 변화를 체험하게 되어졌습니다. 부활의 주님이 여러분에 오셔서 말씀을 들을 때 말씀에 뜨거움을 주시고, 기도할 때 불을 붙여주시고, 찬송할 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아주시고, 여러분의 예배 속에 하나님은 만나주시고 새 힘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부활의 주님이 오셔서 여러분 실망한 여러분에게 용기를 주시고, 외롭고 고독하고 의지하고 정말 믿었던 사람이 이 세상을 먼저 떠나 고독 속에 살아계신 여러분, 부활의 주님이 오셔서 여러분의 마음을 터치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성화 하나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잘 아는 렘브란트, 그분이 만들어 놓은 작품 엠마오의 그리스도입니다. 렘브란트는 그림을 그려서 돈을 엄청 번 사람입니다. 무지무지 많이 번 사람입니다. 돈 때문에 걱정할 일이 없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돈으로 부를 누리고 살아가는데 어느 날 불행하게 아픔이 왔습니다. 너무나 사랑하고 너무나 좋아한 자기 부인 아내가 세상을 먼저 떠납니다. 내가 사랑했던 아내가 세상을 떠나고 나니 살 맛이 없습니다. 의미가 없습니다. 그날로부터 술을 마시고 방탕한 삶을 사는 거예요. 아내도 없는 세상 내가 살면 못하는 거예요. 돈을 벌어놓으면 내가 이 돈을 어디에 쓸 것인가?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방탕하고 몸부림치다가 부활의 주 예수를 자랑하고 부활의 주 예수를 전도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부활의 주 예수를 영접하고 나니까 어머야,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까? 렘브란트는 거기에서 용기를 얻고 던져버렸던 그림을 다시 붙들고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붓을 들고 다시 그림을 만들어 저 작품을 만들어 세계적인 작품으로 지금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예수가 계시면은 희망이 생겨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나면은 용기가 생겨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에 의미 없는 삶, 방탕한 삶을 살더라도 예수 만나면은 하나님 기적 같은 은혜를 기적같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단의 제1호 목사님이 7분입니다. 1907년도에 7분의 목사님이 탄생되었습니다. 그 중에 한 분 제가 소개합니다. 이기풍이라고 하는 목사님이십니다. 우리 장로회 신학대학교 1회 졸업생입니다. 저는 74회 졸업생입니다. 우리 선배 이기풍 초대 목사님입니다. 근데 이분은 원래 목사님이 아닙니다. 동네 깡패였습니다. 박치기, 우리나라 박치기 잘한 김일도 있었지만 그 옛날에 박치기로서 온 동네 사람을 다 쓰러뜨렸고 술 마시고 방탕하고 주먹으로 사람을 때리고 난리였습니다. 이럴 때 선교사님이 와서 예수를 전하는 거예요. 그 선교사님 꼴보기 싫다고 돌멩이를 집어 던지고 그 선교사님에게 침을 뱉고 선교사님 걸어가면 넘어지라고 발을 막 걸어버리고 선교사를 계속 괴롭혔습니다. 근데 그 선교사님은 이렇게 돌에 맞고 이기풍에게 욕을 먹고 희한한 놀림감이 다 되었지만은, 아이고 이 선교사님, 형제, 주님 당신 사랑합니다. 예수님 우리 위해 죽으셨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 받았디요. 이렇게 전도했는데 예수 믿니 내 주먹을 믿어라 하던 그가 밤에 잠을 잤습니다. 꿈을 꿨습니다. 예수님이 나타나서 가시면류관을 쓰시고 피가 뚝뚝 흐르는데 그 예수님께서 기풍아 기풍아 네가 나를 왜 박해하느냐, 사울아 사울아 네가 나를 왜 박해하느냐. 사도행전 9장의 말씀처럼 잠 속에서 꿈속에서 이기풍이가 불을 받고 은혜를 받고 새사람대학교 되어서 신학교를 가서 목사가 된 거예요. 최초의 목사가 되어가지고 제주도로 가서 제주도의 제일 오래된 교회, 지금은 기장측으로 가 있습니다만은 제주도의 성안교회를 여러분 설립하게 되어지고 최초의 성내교회가 되어지고 최초의 선교사로 샀습니다. 그분은 나중에 배를 타고 건너와서 순천, 벌교, 여수 이곳에 다니면서 고흥 이 지방에서 귀한 복음을 전했던 새로운 이 시대의 최고의 목회자로 남아 있습니다.
인생의 가치를 예수 안에서 발견했습니다. 허랑방탕하고 사람들을 괴롭히던 그가 변화를 받아서 한국 초기에 목사님이 되셨고 선교사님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부활의 주님이 오면은 우리의 강팍한 심령이 변화가 되어서 성령의 사람으로 인쳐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의 불평과 불만으로 살아 우리들에게 하나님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허망한 삶, 절망의 삶에 허우적거린 우리들이 정말로 지쳐있을 때 주님이 오셔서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을 만나 주신 주님, 저도 만나 주시고 여러분도 만나 주실 줄로 믿습니다. 부활의 주님이 여러분에게 새 힘 주시고, 부활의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용기를 주시고, 부활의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생의 의미를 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엠마오 도상에서의 새 기쁨과 새 은혜를 받은 엠마오 도상의 두 제자들처럼 부활의 주님을 만나면서 새 희망을 얻어서 힘있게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엠마오 길에서의 두 제자가 예수님을 만나고 심령이 뜨거워지고 변화를 받아서 새 희망의 자리로 나간 것을 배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 살 동안 지쳐있고 허망하고 절망 속에 있을 때가 있습니다. 이런 우리들에게 부활의 주님 오셔서 기쁨의 50일을 보내는 우리 성도들에게 희망과 새 용기를 주시옵소서. 새 생명에 약동하는 이 좋은 계절에 우리의 믿음도 새롭게 거듭나고 새롭게 솟아나 주 예수와 동행하는 기쁨의 50일을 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온 성도들에게 능력 충만, 은혜 충만 다하주시고 십자가 예수님을 바라볼 때 기도의 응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인 예수가 소망임을 고백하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